안녕하세요, 창립자 여러분. 암호화폐 시장은 극도적인 성장률을 가진 가장 역동적인 시장 중 하나입니다. 굉장하게 들리지만 눈 깜짝할 새에 시장에 새로운 프로젝트가 등장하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리고 그중 신뢰하면 안 되는 프로젝트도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투자할까 생각하는 프로젝트가 실제로 사기라는 6가지 징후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징후. 프로젝트 팀은 무명인이거나 개발자가 완전히 익명입니다. 모든 이름은 찾기 쉬워야 하며 최소한 공개 정보가 있어야 합니다. 물론 전 구글의 전문가가 이끄는 프로젝트는 일반 IT 학생이 이끄는 프로젝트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더 높지만 익명이 아닌 경우 둘 다 괜찮습니다. IT 학생이더라도 링크드인이나 페이스북에 계정이 있고 가짜 계정이 아닌지 확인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팀은 신뢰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징후는 수상한 프로젝트 백서 또는 다른 백서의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주의 깊게 검토하고 구글에서 문구까지 붙여넣어서 확인하세요. 사기 프로젝트는 백서를 훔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혜택을 약속하나요? 투자에 대한 500% 등 높은 수익을 약속하나요? 그러면 확실히 사기입니다. 신뢰할 만한 프로젝트는 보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보장하란 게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징후는 프로젝트가 소셜미디어 페이지가 없거나 프로젝트가 출시된 동시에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는 어떻게 투자자를 유치했을까요? 갑자기 나타나서 즉시 출시되었을 수는 없습니다. 뭔가 의심스럽습니다. 네 번째 징후는 프로젝트에 투자자가 없거나 이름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출시를 위한 자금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개발팀을 지원하는 유명인이 있을까요? 아니면 자금과 출시가 갑자기 나왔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징후는 이 프로젝트의 소셜미디어 팔로워는 보시고 인플루언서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Twitter 스코어와 같은 서비스를 사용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계정을 입력하고 팔로워 분석을 확인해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징후는 이 프로젝트의 코인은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았거나 신뢰할 수 없는 소규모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토큰의 소스 코드는 공개적으로 사용 가능할까요? 프로젝트 웹사이트와 블록체인에서 주소를 교차 확인하여 가짜 토큰 아닌지 확인하고 비난스와 같은 주요 거래소의 상장만 신뢰하세요. 또한 코인마켓캡에서 정보를 요청하고 검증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신뢰할 수 있고 검증된 프로젝트에만 투자하고 배틀불스와 함께하세요. 저희와 함께라면 틀림없이 잘 될 것입니다.